요거 저희 잠바랑 헬멧이랑 안전화랑.
아, 또 써야 되는 데는 또 들어가서 써야 되는 거.
네, 요 형광조끼 같은 경우는 쓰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럼 요거 입으시면 되고, 저기 안전모도 쓰라고 하는 거 쓰시고, 요거는 이제 겨울에 그 따뜻한 거 입으면 요거 입고 근무하시면 돼요.
예, 예. 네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똑같은 거예요.
예, 예.
그리고 평상시에는 그냥 편하신 거 신고 안전화를 착용을 하는 데가 또 있거든요.
예.
그럼 요거 비치해 주셨다가 요거
예, 예, 예. 무슨 말. 안전화는 뭐 회사에서 늘 신어봤어요.
네, 요거 저기 뭐 그냥 예, 보호방.
안전모, 안전모. 아, 보호방. 아이고, 세심하게도 신경 쓰시네.
어차피 이제 기계랑 이불까지들은 챙기셔야 되는데 요건 간단한 거예요.
예.
요거 간단한 거 요거 덮으셔도 되고 그냥 비셔도 되고 하는 거죠.
아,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예열 조금만 시키고요. 이렇게 D 드라이브를 놓고 이제 후진 같은 경우는 그냥 R로 당긴 다음에 다시 전진을 하려면 요걸 올려주시면 돼요.
네. 아,
그럼 다시 전진이에요.
아, 예, 예.
예,
예. 딱 해서 천천히 이렇게.
예, 천천히 배우시면 돼요. 우리한테 장애물은 바로 저기 보이는 가로등입니다.
예, 예.
그 혹시 화물차 경험이 있으셨나요?
포터나 이런 거는 뭐, 예, 이런 거는.
포터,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저 백미러를 보면은 뒷바퀴에서 윙 끝까지 예, 그 거리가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핸들을 끝까지 감은 상태에서 출발하게 되면은 저 끝이 저 인도를 넘어가요.
네네. 아, 꼬리 쪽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운전할 때, 예, 그거를 좀 의식을 해야 된다는 거군요.
네, 네.
그래서 항상 여기서 출발할 때는 비스듬히 가는 겁니다. 비스듬히.
네네네.
이렇게 대각선으로 천천히 가다가 저런 기둥이 벗어나면 그때 이렇게 꺾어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합류할 때도 우리는 기니까, 예, 저렇게 항상 끝까지 넘어간 걸 보고 이렇게 가시면 돼요. 이게 뭐 덩치도 크고 이제 어쨌든 차가 크잖아요.
네.
이따가 밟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우리 SUV 타는 그런 느낌이실 거예요.
아,
우리가 화물차 같은 경우는 막 되게 굼뜬다고 생각을 하고 하시는데 다른 차들은 좀 굼뜨는 게 있어요. 근데 볼보는 그런 게 없어요.
진짜 천천히 밟고.
네, 천천히 밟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실 때는 핸들을 생각보다 빨리 꺾어 주셔야 돼요.
아,
빨리. 그리고 풀 때도 빨리 풀어 주셔야 돼요. 예, 생각보다. 그래, 이렇게 안 보이는 거는 요 거울이 또 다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운전하는 거는 굉장히 편합니다. 그럼 여기서 저는 후진을 해가지고 이제 다시 2차선으로 갈 거거든요. 전 요걸 보고 갈 거예요.
차 오는 거 보이게요.
예, 다 보입니다. 이건. 제가 여기서 차선만 이렇게 딱 물면은 보여요.
일단 시트 포지션을 한번 잡아보시죠.
네네.
그러니까 의자가 너무 앞쪽으로 좀 굽은 것 같은데 그 옆에 레버 한번 보시겠어요? 그 문을 열어야 될 겁니다 아마. 보이시나요?
예, 예.
예예. 예, 됐습니다.
예.
한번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예, 됐어요. 예. 자, 출발은 자, 지금 N단에 있잖아요.
네.
브레이크 밟으신 상태에서 사이드를 내리시고, 그죠? 그리고 이 레버만 D 드라이브로 놓으시면 되고요.
예.
이 상태에서 후진을 넣게 되면은 요 레버로 R에다가 놓으시면 여기 화면이 나와요.
예. R로. 아, 예, 예, 예.
그래서 다시 전진하려면 예, 위로 올려보세요.
올리고.
네, 그럼 전진입니다.
C는 뭐예요, 그러면?
C는 이제 뭐냐면 미세하게 조정을 해야 될 때 있죠.
예, 예, 예.
짐이 만약에 막 무겁게 실려 있고 그런데 이제 미세하게 조정할 때, 그때는 이제 많이 밟아도 잘 안 나가요, 차가. 예, 근데 C는 별로 쓰실 일이 없으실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예, 예.
예.
자, 출발 한번 해볼까요? 제가 아까 생각보다 빨리 감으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음.
예, 자, 요 거울 보십시오. 예, 괜찮습니다. 쭉쭉. 이게 어느 정도 딱 들어가면 또 다시 멀어질 거예요.
예.
한번 밟아보세요. 예, 안 닿습니다. 예, 오히려 멀어질 거예요. 그래서 저 옆에 잡으시고 핸들 지금부터는 좀 풀으셔야겠죠? 예. 이제 다시 후진을 해서 다시 도로로 나갈게요. 네, 이거를 R로 하고 빼놓으시고 이제 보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저 앞에까지 가셔야 되거든요.
예.
스톱. 네, 사이드 당기시고 기아 N단 놓으시고요. 게이지를 한번 볼까요?
거의 풀까지 올라오긴 올라왔는데요.
아, 그래요? 어? 아, 완전 만땅은 아니구나. 칸 남네요. 못해도 50m 이상은 더 들어간다는 건데. 그럼 저희 힘든데, 저 주유구. <laughs> 네네네, 맞춰보세요 다시.
일단 요거 잠깐 맞춰볼게요.
길게 한 바퀴 돌게요.
네네.
어차피 사장님이 이거 어느 정도 아는 시점이 언제가 되시냐면은 이따가 집에 도착하셨을 때 아, 이제 좀 알겠다 그런 생각 딱 드실 거예요.
예.
어차피 뭐 직진하고 하는 거는 똑같으니까. 단지 우리가 이제 주차할 때나 이제 끼어들기, 뭐 좌회전 우회전 이거잖아요.
예, 예, 예. 네네, 그렇죠.
사실 승용차 운전하실 때랑 똑같이 편하게만 생각하셔도 돼요. 아, 내 차가 크니까 좀 막 안 끼워줄 것 같고 그러지만 오히려 더 잘 껴줍니다.
근데,
조금 과감할 땐 좀 과감하게도 하시고 하시면 돼요.
예.
직선 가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이제 차 대놓고 나오고 하는 요런 데서 끄트머리가 어디쯤인지 잘 안 보이니까 이제 그게 감이 이제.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천천히만 하시면 돼요. 예, 예.
그래 해야 되겠어요.
네.
소리는 별로 안 좋네, 크락션 소리가.
예.
여기서 또 우회전합니까?
네. 자, 요런 데 가실 때 보면 저기 봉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이렇게 우회전할 때는 이쪽을 이 봉에다 바짝 붙인다고 생각하시고 턴을 하시면 돼요.
예.
그러면 이쪽 뒤쪽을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네.
반대로 좌회전일 때는 반대쪽을 봉에다가 붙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대쪽으로. 네.
그러니까 우리가 끝에 대한 기준이 아직 없기 때문에 이렇게 좌회전할 때는 요거를 기준으로 잡으시면 돼요.
네네네.
여기서 우회전할 겁니다. 그리고 웬만한 우리가 이제 지방도 같은 데 가면요, 길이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그러면 나무들이 이렇게 있어요.
예. 그게 제일,
네. 나무로 옆에 이제 뭐 위에 그 바람막이나 이런 거를 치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데, 그거를 이제 피하시려면 사실 요 가운데로 가는 방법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통행량이 많지 않으면 시야가 확보된 상태에서는 그냥 가운데로 가셨다가, 여기도 벌써 요만큼 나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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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까지 다 보려니까 지금 뭐. <laughs> 뭘 익숙해지면.
<laughs> 근데 다니다 보면 그냥 무시하게 되실 거예요.
예.
닿더라도 찢어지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가지가 뻗어서 나오는 적은 없다고. 이런 데는 시야 확보가 안 되니까 일단 차선을 지키셔서 쭉 가셨다가 시야 확보가 됐으니까 이제 내 차선이다 라고 다 쓰시면 되고요.
예.
우리가 시야를 멀리 봐야 돼요. 이렇게 저기까지 봐야 됩니다.
네.
그럴 때 배기를 내려놓고 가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예.
근데 짐이 실려 있다라고 하면 이 상태에서 악셀 쳐도 되세요?
예.
네. 지나자마자 좌회전 할 겁니다.
예.
확 꺾으세요. 그렇죠. 뒤에 한번 봐주시고. 네. 됐습니다. 그래서 사장님 요 핸들 감각이 있으시네요. 그래도.
운전은 하니까 이제 뭐.
예.
예.